네. 자, 성령께서 가지고 계시는 별명들이 많아요. 그 중에 첫 번째가 도와주신다는데 영어로 뭘까요? 헬퍼. 자, 따라서 헬퍼. 자, 헬퍼. 여러분들이 공부할 때만 이렇게 도와주신다라고 생각하지 말고 진짜 여러분의 삶 속에서 그 도움을 구하시고 경험하셔야 돼요. 뭘 도와달라고 할 거예요? 뭘 도와주실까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거예요. 여러분의 개인적인 욕망이나 욕심이 아니에요. 하나님을 위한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을 위한 거예요. 거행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자, 아니올시다. <laughs> 아니, 왜 저 자꾸 은미당은 계속 나를 저렇게 자꾸 끌어내려고 하는지 모르겠어요. 저 당대표께서는. 이게 얼마 길지 않아요. 짧아요, 짧아. 한번 믿어주세요. 예. 이번 회기 믿어주세요. 자, 그 다음에 도와주시는데 어떻게 도와주셔요? 첫 번째, 밖에서 도와준 것보다 내 안에 계신다면 나를 정말 잘 안다는 거 아니에요, 여러분? 그잖아요. 우리 안에 계시니까 우리 속사람, 우리 모든 생각들, 마음들, 감정들, 계획들, 소망들 다 아시는 거 아니에요. 아시겠죠? 그러니까 여러분 세밀하셔야 돼요. 세밀. 하나님은 세밀하셔요. 디테일하셔요. 정확하셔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도움, 성령의 도움을 구할 때 하나님 도와주세요. 그럼 뭘 도와주리? 하나님 도와주세요. 아니 뭘 도와주냐고. 하나님 도와주세요. 아니 말을 해. 뭘 도와줄 거냐고. 예, 구체적으로 말씀하셔야 돼요. 알겠어요? 예, 디테일하게 구하셔요, 여러분. 예, 그 다음에 두 번, 우리의 연약함을 도와주신다. 왜 우리의 연약함을 도와주실까요? 우리는 육신을 입고 있는 동안은 연약해요. 계속 여러분 낡아지고 병들고 여러분 우리 몸이 막 점점 없어져 가요.
지금은 피부도 건강하지만 점점 노쇠화되고 점점 얇아져가고 그래요. 뼈도 점점 이렇게 수축되어 가요, 여러분. 성령은 우리의 모든 것을 아셔요. 우리는 죄성을 입은 사람이기 때문에 여러분 죄의 흔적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게 뭐예요? 죽어가는 거예요. 사라져가는 거예요. 그걸 아시니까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신다 이거예요. 할렐루야. 자, 그 다음에 자, 두 번째는 뭘 도와주셔요? 세상을 향하여 말하는 것을 도와주신다. 세상을 향하여 우리가 뭘 말해야 돼요? 여러분의 억울함? 아니에요. 복음을 전하는 거예요. 예수님을 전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영광을 말하는 거예요. 여러분. 내 삶을 통해서 하나님 오늘도 내 삶을 통하여서 내 친구들이 하나님을 느끼고 바라볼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내 생각이 말하게 하시고 내 행동이 말하게 하시고 내 감정이 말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할렐루야. 친구들이 여러분 거짓말 치고 잘못된 행동하며 어떻게 해야 돼요? 안 돼! 해야 돼요. 가지고 안 돼! 네. 하나님의 정의를 여러분, 하나님의 정의를 저렇게 손톱을 뜯는 것은 하나님의 정의가 아니에요. 저 육신의 연약함, 질병이에요. 질병. 네. 질병, 질병. 그래도 끊어지지 않으면 중독이에요, 여러분. 이제 안 그러면 저기 가두어가지고 격리시켜야 돼요. 병원에다가 가서 집어넣어야 돼. 근데 우리 스스로는 고칠 수 없습니다. 누가 도와주셔야 돼요? 성령이 도와주셔야 돼요. 그러니까 기도 한 번도 안 돼. 김재율 일어서 큰 소리로 기도합시다. 하나님, 제가 예배 시간에 손톱을 사랑하는 것은 금하게 하시고 하나님께 영광이 안 되니 나쁜 버릇을 고치게 도와주세요. 아멘. 앉으세요. 자, 이석현 일어서. 석현이는 뭘 고백해야 돼요?
잠자지 않는데요.
크게 고백해봐요. 아까 우리 연습한 거. 하나님, 나 이석현은 예배 시간에 맑은 정신으로,
하나님, 나 위석현은 예배 시간에
맑은 정신으로, 또 한숨 쉬네. 맑은 정신으로, 따라서 하세요. 맑은 정신으로 하나님을 예배하겠습니다.
맑은 정신으로 하나님을 예배하겠습니다.
아멘.
아멘.
예, 그렇게 합니다. 예. 그런 기도를 안 해서 안 되는 거예요. 앉으세요. 잘했어요. 그 다음에 박채 일어서.
제발 엄마 옆에 붙어지지 마라. 나 힘들다 진짜. 나는 엄마도 안 계시고 아빠도 안 계시고. 근데 네가 엄마 옆에 가면 나도 엄마 생각난다고. 그렇지? 따라서요. 하나님, 우리 목사님 엄마가 안 계시는데 <laughs> 나를 불쌍히 여겨주라고. 나도 너 엄마한테 달려가서 막 깜짝지 하면 되겠어? 아. <clears throat> 아니, 점심시간에 우리 문선희 집사님은 저에 대해서 모든 두려움이 없다고 이미 선포하셨어요. 네. <laughs> 아, 네. 체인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커요. 그렇죠. 네. 그러니까 이제 구체적으로 사랑하는 마음을 가지고 어떻게 사랑할 것인지 <clears throat> 하나하나 이렇게 써보세요. 메모장에다. 알았죠? 구체적으로 하나하나 저를 어떻게 사랑할 거예요? 어떻게 사랑할 거예요? 이렇게 그걸 가지고 기도하세요. 알았죠? 박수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자, 어떻게 도와주셔요? 예수님처럼 도와주신. 그렇죠. 우리의 도움은 어디서 와요? 여호와께로 오죠. 예수님께로 오죠. 성령님께로 오죠. 그런데 예수님이 다시 오실 그날까지 누가 도와주셔요? 성령이 도와주셔요. 누구처럼? 예수님처럼. 우리를 완전히 도와주시는 분은 예수님밖에 없어요. 근데 그 예수님처럼 도와주시는 분이 누구다? 성령이시다. 그래서 보혜사라는 거예요, 여러분. 예, 알겠죠? 예, 자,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자, 어떻게 도와주셔요? 항상 함께 계셔서 도와주신다. 항상 영어로 뭐예요? 또, 오, 너무 많이 갔는데? 그 다음에 날마다는, 매년마다는, 그 다음에 모든 상황은 뭐예요? 모든 상황. <clears throat> 예. 자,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게 하시리라. 누가? 예수님께서 보내실 성령님이 이렇게 영원토록 제자들과 성도들과 오늘 우리와 함께 하게 하시겠다라고 그렇게 말씀하셔요. 아멘. 자, 그 다음에 자, 네 번째 어떻게 도와주셔요? 절망과 사망의 골짜기에서도 네. 자, 말씀 같이 읽어요. 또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너는 생기를 향하여 대언하라. 생기에게 대언하여 이르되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생기야 사방에서부터 와서 죽음을 당한 자에게 붙어서 살아나게 하라 하셨다 하라. 내가 또 내 영을 너희 속에 두어 너희가 살아. 네. 그래서 <clears throat> 성령님의 별명 중에 또 하나가 뭐냐면 살리는 영이셔요. 살리는 영. 살려주시는 영이에요, 여러분. 살려주시는 영. 생명의 영이시죠. 아멘이죠. 네, 아기도 하빈이도 아멘 그러잖아요. 자, 교회 안에서 있으면 저렇게 보게 돼요. 자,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자, 같이 읽어요. 인간의 한계에 부딪혔을 때 극복할 수 있도록 도와주신다. 네, 우리는 항상 한계를 갖고 있는 그런 삶을 살고 있어요. 우리에게는 한계가 있어요. 한계. 여러분, 한계가 없는 인생으로 도와주시는 분이 예수님이셔요. 그래서 우리가 방금 전에 말씀에서 영원이잖아요. 영원한 세계로 우리를 이끌어 가셔요. 아멘입니까? 우리는 이 한계 안에서 살게 돼 있어요. 이 육신의 한계, 세상의 한계, 그 다음에 시간의 한계, 공간의 한계, 환경의 한계, 다 우리는 그 한계 안에 갇혀 살고 있어요, 여러분. 그런데 어떻게 해요? 주님이 이제 부활하시면은 제자들이 있는 방에 부활의 몸으로 문도 안 열고 그냥 쑥 들어오셔요. 쑥 들어오셔요. 그 신비한 몸이에요. 부활의 몸은요, 신비예요, 신비. 시간과 공간을 초월하셔요. 환경을 초월하셔요. 할렐루야. 네. 그렇다면 우리는 unlimited의 여러분 한계가 없는 곳으로 우리를 인도해 주셔요. 아멘. 할렐루야. 그런 믿음을 가지고 살아야 돼요, 여러분. 우리는 비록 부족하고 한계가 있지만은 우리의 사역에 한계가 없도록, 무슨 말이에요? 그냥 하나님을 사랑하는 거예요. 끊임없이 사랑할 수 있도록. 아멘이죠? 자, 말씀을 읽겠습니다. 만군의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이는 힘으로 되지 아니하며 능으로 되지 아니하고 오직 나의 영으로 되느니라. 큰 산아 네가 무엇이냐 내 앞에서 평지가 되리라.
최정환 팀장이 한번 일어서 보세요. 이거 찬양 한번 해주세요. 네. 일어서서 하세요. 일어서서. 자, 시작. 집에 가실래요? 다시, 자, 같이 일어서셔서 같이 도와주세요, 친구들. 시작. 큰산아. 이상 김지율의 잘난 체였습니다. <clears throat> 요즘 김지율이가 그렇게 미운가 모르겠어. 왠 줄 아세요? 이 새끼가 옛날에 자기 집에 찾아갔는데 나한테 바둑으로 한 수 들자고 해요. 그러니까 저한테 8점 깔고요. 얼마나 그냥 다 집어 먹어버리는지. 솔직히 저는 바둑을 잘 못 두거든요. 근데 둘 줄 안다고 속으로 대적했다가 아주 깨장났어요. 이놈이 보통 머리가 영리한 게 아니에요. 막 주워 먹어요. 양보도 없이 뭐 긍휼도 없어. 이놈은 예수님 안 닮았어. 막.
예수님, 아니 목사님이 봐주지 말라고 했잖아요.
그럼 장로님이 부탁하면 장로님 봐주지 말라 했으니까 나는 알아서 막 다 할래? 나는 되는데 장로님은 안 돼. 장로님한테는 그렇게 하면 장로님 상처받아. 장로님 저렇게 몸이 건강하셔도 마음은 되게 착하고 순하셔. 근데 바둑을 얼마나 잘 둔지 몰라요. 제가 한계를 느꼈어요. 자, 그 다음에 가겠습니다. 네, 자, 같이 읽어요. 성령의 최선의 역사는 우리의 환경을 변화시키는 것이 아니라 환경 그 이상으로 우리를 강하게 하는 것이다. 아멘. 이런 것들도 우리의 기도죠, 여러분. 네. 내가 가지고 있는 현재의 모습보다 더 하나님 보시기에, 하나님 쓰시기에 더 멋지게 변화될 수 있도록 성령님 도와주세요. 네. 그렇게 마음 먹으면 방금 전에 내가 생각한 어떤 마음과 다른 마음이 생겨요. 다른 계획이 생기고 다른 목표가 생겨요. 아멘입니까? 예. 우리는 이 자연적인 삶 안에서 자연적인 공간 안에서 살지만은 초자연적인 인생을 살고 있어요. 초자연. 자연을 뛰어넘는 거예요. 현실을 뛰어넘는 거예요. 누구 때문에? 예수님 때문에. 알겠어요?
5대양 6대주, 5대양 6대주 그렇게 기도만 하지 마시고 진짜 느껴보세요, 여러분. 이 지구가 얼마나 커요. 저 아프리카 르완다에서 데이빗 집사님이 기도한단 말이에요. 핍박받고 눈물을 흘리면서 동네 사람들에게, 무슬림들에게, 다른 종교들에게 핍박받을 때 하나님께 기도하면 어떻게 해요? 여러분들이 기도하다가 아, 오늘은 르완다 나라를 위해서 기도해야 되겠다. 하나님이 이렇게 성령께서 여러분 그 시간과 공간과 그 길이를 초월하셔서 기도할 수 있는 마음을 주시고 협력할 수 있는 그런 마음을 주세요. 아멘입니까? 그런 큰 생각을 좀 가졌으면 좋겠어요. 자신을 위해서 살지 말고 여러분 우리 형제들 위해서 사는, 기도하는 그런 우리가 됐으면 좋겠어요. 할렐루야. 자, 아마 그 다음 슬라이드가 마지막일 것 같습니다. 자, 같이 읽읍시다. 성령님을 어떤 상황 가운데서도 우리를 도와주. 여러분은 이미 지금 강력한 보디가드를 두고 계세요. 누구예요? 성령님이세요. 네. 그냥 말로만 그렇게 생각하지 말고 진짜로 다음 주 이 시간에 물어볼 거예요. 한 주 동안 여러분들이 여러분의 강력한 보디가드 성령님과 어떤 동행을 했는지, 어떤 도움을 받았는지 한번 물어보고 싶어요. 알겠죠, 여러분? 여러분들이 원하면 그 일들이 일어나요. 그리고 느껴져요. 지금도 도와주고 계세요, 여러분. 할렐루야. 기도합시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도우시는 성령님, 헬퍼 살려주시고 우리 안에 오셔서 살아내 주시는 성령님 감사합니다. 이번 한 주간도 고난주간에 주님을 더 기뻐하며 살 수 있도록 성령님과 동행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